자, 뭐지? 문제풀이 22번과 25번을 할 거야. 22번은 맞춘 사람이 조금 한 두세 명 있었던 것 같은데 어쨌든 둘 다 좀 생각을 해야 되는 문제고. 자, 22번은 일단 봐봐. 저축액. 그러면은 원래 얼마 있었냐, 원래. 근데 원래 얼마 있었는지가 안 나온단 말이야. 그럼 일단 원래 얼마 있었는지부터 구하고 시작해야 돼. 원래 얼마를 가지고 있는지. 자, 그러면 철수와 영희를 비교하는 거잖아. 갈게요. 자, 철수 기준 X라고 할게. 원래 지금 가지고 있는 돈. 그 다음에 거기 추가로 이제, 이 뭐냐, 예금을 하겠다는 거잖아. 그러니까 철수가 X만큼 가지고 있다 했어. 근데 영희는 뭐라 그랬어? 영희는 철수의 저축액의 3분의 1보다, 3분의 1보다 얼마만큼 더 많다. 2,000원 더 많다. 일단 이런 상태야. 근데 철수는 영희의 2배보다, 철수는, 그러니까 철수는 영희의 2배보다, 2배보다 900원이 적다. 이렇게 된 상황이잖아. 철수를 만약에 X로 두면은 영희의 돈은 이렇게 되고, 그 다음 철수랑 영희를 비교했을 때 철수는 뭐라 그랬어? 영희의 돈의 2배보다, 2가 빠졌네. 2배보다 900원이 작다. 적다. 이렇게 나오잖아. 그럼 일단 이거를 1차적으로 푸는 거야. 이거 1차적으로 풀어. 1차적으로 풀면은, 니네 푸는 건 할 수 있잖아. 풀면은 이게 X는 좀 풀어봤는데 9,300원이 나와. 그러면은 지금 현재 얘네가 가지고 있는 돈이 각각 얼마다? 얘는 지금 9,300원이 있고, 얘는 계산을 하면 얼마냐면은 5,100원. 지금 이거 다 계산해봤기 때문에 하는 거야. 자, 이 상태로 문제가 끝나는 게 아니야. 자, 두 번째. 지금 공간이 너무 없네. 두 번째 계산해야 될 게 뭐다? 자, 둘의 예금액이 같아지는 건 몇 주 후냐 이거잖아. 예금액이 같아져. 자, 그럼 몇 주 후, 그럼 이걸 이제 Y주라고 할게. Y주 후. 그러면은, 자, 현재 있는 금액에다가 추가로 하는 금액을 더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럼 철수는 9,300원 있는 데다가 500원씩, X, Y주. 이렇게, 일단 이렇게 돼, Y다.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 영희는 뭐야? 5,100원에다가 800원 Y. 이렇게 하는 거잖아. 같아진다 이거잖아. 그 Y를 구하는 거잖아. 그 Y를 이제 계산을 하면 14가 나온다는 거지. 알겠어요? 그래서 14주.
이렇게 된다는 얘기. 그러니까 두 가지를 구해야 된다. 원래 가지고 있는 돈을 먼저 1차적으로 구하고 그 다음에 그걸 가지고 몇 주 후인지를 구한다. 그러니까 이거를 식을 한 개만 세워서 풀려고 하면 절대 안 돼. 틀리는 문제지. 자, 근데 25번 갑니다. 25번이 나는 더 쉬웠던 것 같아. 니네는 어렵게 느껴지겠지만 일단은 항상 거속시 문제는 선생님 표 그리라 그랬다. 표 안 그리고 하다가 틀려가지고 선생님 혼나지 말고 제발 좀 시키는 대로 해. 자, 거속시 문제는 일단은 표를 그린다. 일단 이런 상황이야. 이런 상황인데 지금 어떻게 되고 있냐 그림을 그려볼게. 5km야, 5km. 5000m로 할게요. 왜냐하면은 몇 미터인지를 물어보고 분으로 남아있기 때문에 5km를 미터로 바꿀게요. 이거부터 이제 해야 돼. 네가 단위를 통일을 해야 돼. 그 다음에 X만큼 가다가 중간에 형이, 그러니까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 동생하고 형이 같이 출발해. 이만큼 갔어. 갔는데 형이 여기서 놔두고 온 게 있어서 집으로 다시 돌아간 거야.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동생 혼자 가게 됐어. 그랬을 때 시간차를 얘기하는 거거든. 시간차. 자, 그러면 지금 자, 뭘로 식을 세울 거냐면은 시간으로 식을 세울 거야. 거기 문제 네 번째 줄 줄쳐. 동생이 학교에 도착한 후 5분 후에 형이 도착했을 때 그게 중요한 거다. 자, 시간차가 5분이 난다 이 말이야. 시간차가 5분이 난다. 뭐라고? 동생이 도착한 후 형이 도착했다. 그러면 어떻게 하는 거야? 누구에다 누굴 빼야 돼? 시간이 많이 걸린 사람 누구야? 형이잖아, 형. 그치? 그래서 형이 걸린 시간. 동생. 그럼 뺐을 때 일단 5분이 나오면 되겠네, 5분. 자, 분으로 할 거기 때문에 모든 거를 미터로 바꿀게요. 그래서 미터로 다 바꿔놨어. 5km, 5로 안 하고 미터로 다 바꿔놓은 상태야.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여기까지 자전거 타고 왔잖아, 자전거. 그러니까 X만 타고 왔고, 그 다음에 또 여기 속력은 자전거 타고 가면 빨라, 280. 걸어가요, 70. 자, 시간은 280분의 X. 자, 70분의 일단 이건데, 자, 형이 걸린 시간을 계산할게. 형부터 봐봐, 형부터. 일단 여기까지 똑같아. 요만큼.
자, 그치. 갔다가 형은 다시 거꾸로 가잖아? 자전거 탄 그대로. 그러니까 왕복이야. 곱하기 2 해도 돼. 선생님 더하기로 했어. 왜냐면 나중에 뭐 없앨 때 필요하기 때문에 일단 그렇게 했고. 자, 그 다음에 형이 이제 여기까지 갔다가 이렇게 다시 돌아와서 여기 있는 상태야. 이해됐어요? 그 다음에 자전거를 계속 타고 형은 요만큼 가는 거 아니야? 얘가 여기서 만나니까. 이해되지? 자전거를 계속 타니까 지금 일단 이렇게 되는 상황이, 이게 형이 걸린 시간이야. 갔다가 이거는 동생이랑 같이, 이거는 지금 설명하자면 형과 동생 같이, 그 다음에 이거는 형만 이렇게 되는 거지. 형이 집에서부터 끝까지 가는 거야. 자, 됐지? 그 다음 빼기. 동생이 걸린 시간은 동생이 역시 마찬가지. 끝까지 같이 가잖아. 같이 가잖아. 같이 가지. 그 다음 여기서부터 걸어간다고. 됐어요? 형은 지금 여기 형, 동생 같이야. 자, 설명을 돕자면 여기 자전거, 형은 계속 자전거, 자전거. 자, 그 다음 동생은 형이랑 같이 자전거 타고 가다 걸어가요. 어떤 상황인지 이게 속력이 바뀌었어. 됐어요? 그게 5다, 5. 그래서 지금 이거, 여기 이게 5가 된다. 이거 풀면 돼. 풀면 되는데, 이제 식이 이제 막 280이 있고 하니까 이제 조금 복잡스러운데 일단 날려. 자, 똑같은 게 여기 있어. 빼기 때문에 이거 두 개 날려. 알겠어요? 그래서 정리를 하면 <clears throat> 마이너스, 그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양변에 280을 곱하고 정리하면 됩니다. 양변에 280을 곱하고 정리하시면 돼요. 정리하면은 x는 <coughs> 아마 여기 니네가 해. 5x 선생님이 계산했거든. 5x는 뭐가 나오냐면은 여기까지 하면 맞아. 그 다음에 이제 계산을 해. 그래서 350 이거 쓰는 애들 은근히 많았어. 이거 단위 자체를 모르는 거야. 이건 1000이고 이건 100이잖아. 어? 이상하게 애매하게 찍을래? 어? 자, 어쨌든 이게 답입니다. 풀어서 깔끔하게 제출합니다. 금요일까지 끝.